안타와 도루 그리고 경기의 흐름을 완벽히 끊어낸 결정적 수비. 팀을 승리로 이끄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이정후 단 한 명이 해냈습니다. 이날 그가 어떻게 그라운드를 지배하고 팬들을 열광시켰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한국 시간 5월 31일 마이애미의 론디포 파크. 자이언츠와 말린스의 시리즈 첫 번째 맞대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자이언츠의 공격 첨병 이정후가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1회 초 자이언츠가 경기 시작과 동시에 결정적인 선취점 기회를 잡습니다. 1사 주자 3루. 그야말로 해결사가 필요한 순간 이정후가 첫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마이애미 마운드에는 칼 콴트릴. 평균 96마일대의 빠른 구속대를 형성하는 우완 투수입니다. 초구. 바깥쪽으로 휘어지는 커브. 이정후 첫 공부터 적극적으로 맞춰보지만 아쉽게 파울이 됩니다. 처음 상대하는 투수임에도 망설임 없이 자신의 스윙을 가져가는 모습 아주 인상적입니다. 2구째, 이번에는 95마일의 포심 패스트볼이 바깥쪽으로 크게 벗어납니다. 이정후 미동 없이 골라냅니다. 3구째 커터를 맞춰봤지만 파울. 1and2로 카운트는 불리해졌지만 이정후의 집중력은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오히려 투수를 더욱 압박하고 있죠. 이어서 4구째, 콴트릴이 결정구로 선택한 스플리터. 하지만 바깥쪽으로 한참 벗어난 공, 승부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여기서 중계진은 콴트릴이 현재까지 패스트볼과 커브, 커터, 스플리터 등 다양한 구종을 섞어 던지며 이정후를 상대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그만큼 이정후가 얼마나 까다로운 타자인지를 반증하는 대목이죠. 그리고 5구째, 콴트릴이 다시 한번 스플리터를 던졌지만 이번에도 공은 존을 크게 벗어나며 풀카운트. 1사 3루의 중요한 상황에서 이정후가 끈질긴 승부로 투수를 최대한 괴롭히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겠다는 그의 집념이 느껴집니다. 6구째, 이번에는 높게 유인하는 커터. 하지만 이정후는 다시 한번 파울로 걷어냅니다. 정말 대단한 끈기와 집중력인데요. 벌써 6개의 공을 던지게 만들며 콴트릴의 투구 수를 늘리고 동시에 다른 타자들에게는 콴트릴의 공을 분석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숨 막히는 풀카운트 승부 끝에 콴트릴의 7구째. 까다롭게 들어오는 싱커에 이정후의 배트가 헛돌아가며 아쉽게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3회 초 자이언츠의 공격. 이날 두 번째 타석 역시 뜬공으로 물러난 이정후입니다. 앞선 두 타석에서 안타 없이 물러나며 아쉬움을 삼킨 이정후. 하지만 이정후는 절대로 이렇게 끝날 선수가 아니죠. 이날 이정후는 결국 시원한 안타와 도루까지 기록하며 공격의 활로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이정후는 방망이가 풀리기 전 자신의 발과 글러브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다는 것인데요. 먼저 숨막히는 수비 장면부터 함께 보시죠.
4회 말 자이언츠의 수비. 마운드에는 투구수가 늘어나며 집중력이 중요해진 선발 투수 카일 해리슨. 커다란 타구가 우중간을 향해 빠르게 뻗어 나갑니다. 바로 그 순간 이정후가 빠르게 스타트를 끊습니다. 타격과 동시에 타구 방향을 정확히 예측한 듯 공을 깔끔하게 잡아내 단타로 처리합니다. 현지 중계진 역시 방금 타구는 명백한 2루타 코스였지만 이정후의 빠른 스피드와 넓은 범위로 한 베이스를 막아줬다고 평가합니다. 이는 단순히 빠른 발만으로는 불가능한 플레이인데 타구 판단 능력, 정확한 주루 라인, 그리고 공을 잡은 뒤 360도 스핀 무브를 통해 공을 던지는 민첩한 동작까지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수비 시퀀스였다는 설명입니다. 득점권의 주자를 내보낼 위기를 이정후가 스스로의 힘으로 막아낸 것이죠. 이정후의 명품 수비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다음 타자가 초구를 공략해 띄운 타구. 이정후가 여유있게 공을 잡아내며 투아웃. 이 플레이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단 한 개의 공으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다는 점입니다. 투구 수가 불어나고 있던 선발 투수에게 이정후의 수비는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와도 같았죠. 어깨를 가볍게 해주고 리듬을 되찾을 시간을 벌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정후의 수비 지원에 힘을 얻은 해리슨은 다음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마침내 시끄러웠던 4회 말을 무실점으로 막아냅니다. 이번 이닝의 시작과 끝 모두 이정후의 그림자가 어른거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이정후가 단순히 잘 치는 타자를 넘어 팀 승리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야구 선수임을 증명하는 장면이었죠. 더 놀라운 것은 이정후의 진짜 활약은 이제부터가 시작이었다는 사실인데요. 5회 초 1사 주자 없는 상황. 다시 한번 이정후와 콴트릴의 세 번째 맞대결이 성사됩니다. 야구에서는 투수와의 세 번 승부에서 한 번만 이겨도 타자의 승리라고들 하죠. 앞선 두 번의 대결에서 끈질기게 물고 늘어졌던 이정후. 이번에는 기필코 승리하겠다는 의지가 타석에서부터 느껴집니다. 초구, 콴트릴이 바깥쪽 높은 커터로 유인해보지만 이정후의 눈은 속지 않습니다. 그리고 2구째, 콴트릴이 승부수로 던진 바깥쪽 낮은 스플리터. 정말 까다로운 코스의 공이었는데요. 이정후, 이 어려운 공에 어떻게든 배트 끝을 갖다 댑니다. 타구는 엄청난 회전이 걸리며 3루와 홈플레이트 사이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곳으로 향합니다. 투수 콴트릴이 다급하게 맨손으로 잡아보려 했지만 결국 손에서 빠져나가는 공. 그 사이 이정후는 타격과 동시에 1루를 향해 전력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중계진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며 어려운 공을 끈질기게 커트해내려는 컨택 능력과 그 타구를 안타로 바꿔버리는 스피드가 만들어낸 집념의 내야 안타라고 평가했습니다. 결국 이정후가 콴트릴과의 세 번째 대결에서 마침내 승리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루에 선 이정후는 그 자체로 상대 내야진에게 엄청난 압박을 주기 시작합니다. 다음 타자 플로레스의 타석, 2루수 정면으로 향하는 직선타. 더블 플레이를 직감한 순간 스타트를 끊었던 이정후가 역동작에 걸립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이정후는 놀라운 순발력으로 몸을 돌려 1루로 다이빙하듯 귀루하며 세이프.
현지 중계진조차 앞으로 뛰는 것보다 역동작으로 돌아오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며 이정후의 동물적인 베이스러닝 감각은 정말 대단하다고 혀를 내두릅니다. 완벽한 플레이에 상대팀조차 챌린지를 포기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다음 타자 맷 채프먼의 타석. 상대 배터리가 한숨 돌릴 틈도 없이 이정후가 다시 움직입니다. 상대 투수와 포수의 허를 완벽하게 찌르는 타이밍. 이정후의 시즌 4호 도루 성공. 평범한 내야 안타 하나로 시작해 상대의 혼을 빼놓는 주루 플레이와 영리한 도루까지. 이정후는 지금 혼자의 힘으로 득점권 상황을 만들어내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자이언츠의 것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정후가 그라운드 위에서 얼마나 위협적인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발빠른 이정후가 2루에 서 있다는 존재감. 그 자체만으로도 상대 투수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다음 타자 맷 채프먼을 상대로 제구가 미세하게 흔들리며 볼넷을 허용하고 말죠. 자, 이렇게 되면서 2사 주자 1, 2루의 황금 같은 득점 찬스. 하지만 아쉽게도 다음 타자 아다메스가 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이정후가 그토록 뜨겁게 달구었던 이닝이 득점 없이 마무리되네요. 이처럼 이번 경기 공수주에서 그야말로 완벽한 활약을 펼쳤던 이정후 선수입니다. 아쉽게도 이후 타석에서 추가 안타 생산을 기록하진 못했지만 승패에 있어 그것은 더 이상 중요한 변수가 아니었죠. 결정적인 순간마다 터져나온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모여 자이언츠의 2대0 승리라는 값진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정후가 보여준 플레이는 앞으로 그의 활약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